안녕하세요. 산책하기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서울식물원에 나왔습니다. 저는 사실 서울식물원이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남산식물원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작년에야 시민에게 완전 개방된 강서구 마곡동에 있는 식물원이랍니다. 날도 춥고 미세먼지도 나빠서 온실이 좋은 식물원을 찾다가 이렇게 와보게 되었네요. 저처럼 추위와 미세먼지를 피해서 오신 가족 단위의 방문객들이 많았습니다. 서울식물원의 온실은 열대관과 지중해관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열대관에 들어서자 아름다운 열대난들이 관람객을 맞습니다. 약간 높은 습도와 차가운 바깥 날씨는 잊혀지는 따뜻한 온도에 기분이 좋아지네요. 특이하게 생긴 식물은 아닌데 이름표를 보니 자꾸 보게 되네요. 저 붉은 맨드라미는 용의 숨결이라는 이름이네요. 아빠의 특별식이라니 이런 이름은 누가 짓는 거죠? 계속 걷다 보면 외투가 덥게 느껴지고 벗게 되고 귀찮아지고 밖에 사물함에 넣고 올 걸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열대관 가운데는 작은 연못이 있는데 연꽃이 있는 구역도 있고 한쪽에선 치어들이 살고 있더라고요. 어떤 물고기 새끼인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식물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가드닝에 관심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푸르고 붉은 자연의 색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식물원은 사람을 기분 좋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열대관엔 천장에 닿을 듯 키 큰 식물들도 많고 열대과일 나무들도 많았는데 파파야, 구아바, 망고스틴, 코코넛, 커피나무도 있더라고요.
재미있는 것은 열대관 안에서는 수시로 비가 내린다는 겁니다. 진짜 열대처럼 예상치 못한 때에 아무 데서나 물이 뿌려집니다. 또한 열대에 사는 새소리도 계속 들려오더라고요. 그저 내가 열대우림에 있나 보다 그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 지중해관은 열대관보다 시원한 느낌이에요. 그러나 지중해관까지 다 돌아보고 나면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힌답니다. 지중해관 안에는 정원사의 방이라는 것도 꾸며져 있었는데 아기자기 이쁘네요. 지중해관은 열대관보다 확실히 덜 습하고요. 키 큰 식물들도 조밀한 느낌도 덜합니다. 한쪽에 심겨져 있는 프렌치 라벤더를 살짝 만져봤어요. 보라색 꽃이 피면 얼마나 이쁠까요? 서울식물원의 가장 큰 특징은 스카이워크가 있다는 것 같습니다. 지중해관에서 스카이워크로 들어서게 되어 있고 이 길은 열대관을 상층에서 보게 하죠. 열대관에 있는 키 큰 식물들을 높은 위치에서 바라보니까 또 다른 느낌이 드네요.
저는 식물원을 좋아하는데요. 예전에 영국 에딘버러에 갔을 때 로열 보타닉 가든에 가본 적이 있어요. 제가 들렀을 때가 오월 말쯤 됐으니 한창 피었던 꽃들이 좀 시들어 가던 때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 세계에 있는 천여 종의 진달래 중 칠백 종 정도가 있다는 식물원에서 원 없이 사진을 찍었던 것은 좋은 기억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그때 찍었던 꽃으로 마무리해 볼게요. 산책하기 좋은 날이었습니다.